주님과 동행하는 매일 기도. 오늘의 기도. 안전은 믿음의 대상에 달렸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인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고린도후서 7장 10절. 믿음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꺾으려는 수많은 사탄의 공격 앞에서 영혼이 흔들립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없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을 하나님이 끝내시리라는 강력한 신뢰로 주님을 붙잡고 싶습니다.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믿음이 아무리 커도 살얼음은 깨지고 내 믿음이 아무리 작아도 두꺼운 얼음은 버틸 것을 압니다. 안전은 내 믿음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에 달렸기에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깊이 묵상하며 걱정과 두려움에서 헤어나오길 기도합니다. 폭풍 속에도 길을 열어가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믿음을 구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심령이 더욱 담대해지는 영적 선순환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지금도 내 안에서 도우시는 성령님을 굳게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